안녕하십니까. 대부권의 김학주입니다.
이상수입니다.
자, 목요일날 새벽에 미국의 금리 인상, giant step, big step이 예고가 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큰 폭의 금리 인상이 될 것 같은데, 이 부동산 시장 같은 경우 또 금리 인상과 반비례로 가고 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제 한동안 가격이 좀 힘들어질 거다.
네.
내년까지 부동산 가격이 좀 힘들어질 거라고 하는 게 힘을 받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또 이거하고 반대로 여의도에 또 개발 계획이 발표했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여의도의 재건축 아파트들, 특히 시범 아파트 같은 경우가 65층까지 이제는 층수를 키워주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65층이라고 한다면 이게 파급 효과가 장난이 아니거든요.
네. 이 여의도에 있는 아파트가 65층이 풀린다라는 것은 서울의 또 다른 지역의 재건축들도 이런 완화와 같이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도 볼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한강변 일단 60층이 올라갔다고 하는 거는 한강변에 줄줄이 나올 수도 있는 거고, 이 60층 아파트에 대한 프리미엄은 35층하고 또 다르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완전 다르죠. 지금도 한강변에 있는 고층 아파트, 뭐 트리마제라든지 반포에 있는 아파트들 거의 이제 고층으로 올라갈수록 거의 10억에서 15억 정도 프리미엄 가치가 차이가 나잖아요. 근데 여기 이제 65층짜리가 나온다면 대단하겠는데요?
그러니까 2배, 3배 정도의 프리미엄이 붙는 이런 파급 효과가 어떻게 발표할 수 있었을까?
네. 음, 맞아요.
이게 이제 불황이니까, 그러니까 가격 조정기니까 가능한 발표라는 거죠.
그렇죠. 우리 뭐 작년, 재작년만 하더라도 화랑일 때 이런 거 발표했으면 난리가 났잖아요.
이게 그렇죠.
지금이니까 가능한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중심지라고 하는 거는 수요가 워낙 많기 때문에 개발에 대한 압력이 굉장히 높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65층으로 개발을 하는 거지.
그렇죠. 음,
그런데 이게 활황기에는 못해. 그러니까 불황기에는 가능한 그런 개발 계획 할 자리가 굉장히 많잖아요.
못하죠. 네. 많죠. 강남도 계속 밀어놨던 곳들도 많고, 용산에 있는 국제업무 주변 지역이라든지, 그다음에 서울역 주변 지역, 남산 주변, 굉장히 이렇게 할 만한 데들은 많은데 지금까지 계속 밀어놨던 곳들이죠.
근데 이런 지역을 우리 구독자분들이 모르고 잘못하면 넘어가면은 여의도 시범 아파트처럼 이 기회를 놓칠 수가 있단 말이에요.
네. 아, 그렇겠네요. 여의도 시범도 뭐 확정이 되고 나면 가격이 지금이야 뭐 여의도 시범 아파트가 25억 정도 한다라고 하지만 이게 확정을 받고 나서 경기가 또 어느 정도 정상으로 돌아선다면 이 가격으로는 이 높은 프리미엄 있는 거를 못 살 거 아닙니까?
네. 그리고 일단은 확정만 돼도 물건이 없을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바로 그냥.
특히나 뭐 지금 서울시 같은 경우에는 재개발 예정지를 많이 만들려고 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면 이 예정 지역들이 구역 지정으로 확정을 받는 순간 이때 가격이 급상승을 하다 보니까 저는 이런 것들이 다 확정되기 전에 이런 시기에 좀 잘 찾아놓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러니까 내년까지 우리가 기존의 아파트들, 기존의 부동산들은 가격 하락이 예상되지만 개발지 같은 경우는 개발되기 전과 개발 확정 발표 후가 가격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지 부동산 시장 흐름하고 상관이 없더라고요.
네, 네, 네. 아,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더구나 이런 중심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알아두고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지 여러분들이 이런 아주 좋은 기회, 부의 사다리를 갈아탈 수 있는 좋은 기회를 놓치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지금 이렇게 여의도처럼 앞으로 개발지로 확정될 지역들, 이런 곳들을 저희가 여러 군데를 준비를 했고요. 그 지역 중에서는 우리 시청자분들이 좋아하시는 강남, 용산, 그 다음에 서울 도심 쪽에 또 남산 쪽에 이런 곳들 좋은 곳에 지역을 아주 꼼꼼하게 아주 저희가 설명을 해 드릴 예정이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요번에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날 오시게 된다면은 아주 지금 시점에 딱 시기 적절한 이런 투자될 수 있는 부동산들 자세하게 저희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권꼰대님, 우리 이꼰대님, 조꼰대님 세 분이서 강의를 해주시고 또 좋은 매물도 같이 소개를 해주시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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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이런 시기다 보니까 가격대가 생각보다 많이 저렴하고 좋은 투자의 기회가 생길 수 있으니까 여러분 놓치지 말고, 자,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날 여러분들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자, 저희는 여기서 물러가겠습니다.